안녕하십니까. 하우스쿡 범일산업 대표 신영석입니다. 어, 저희 회사는 천구백팔십 년에 설립이 돼서 현재 사십오 년의 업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부품과 이제 완제품을 제조하고 있고요. 부품 쪽은 이제 인덕션 코일 관련된 히팅 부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제품은 저희가 만든 부품을 접목해서 인덕션 정수 조리기라고 하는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해외 쪽에 이제 수출을 하다 보니까 국내보다는 해외 쪽의 시장을 좀 접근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기업 쪽에 인덕션 코일을 이제 공급하면서 기존에 나와 있지 않은, 그러니까 저희만이 할 수 있는 좀 차별화된 그런 품목들, 거기에 맞는, 어, 품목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지금, 어, 개발하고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적으로는 저희가 부품만을 제조하던 회사다 보니까 완제품에 대한 뭐 전문 지식이나 또 개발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족해서 고생을 좀 많이 했고요. 시행착오도 좀 겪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이제 식품과 관련된 연관된 그 상품이기 때문에 이게 맞게끔 하는 것이 가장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잘 접목이 돼서 사십 개국에 수출을 하면서 시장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한류 관련해서 영화나 드라마나 또 기타 팝, 케이팝 통해서 한류 문화가 이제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케이푸드도 자연스럽게 접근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해외는 전혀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반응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호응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